이번 뉴스는 폭행 현장을 목격한 시민은 박수홍의 차가 쏜살같은 속도로 병원으로 갔다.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박수홍은 부상을 입었어요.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날 오후 박수홍은 연수역 근처에서 운동하다가 공사장에서 삼십 대 여성이 두 남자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하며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 여성은 가해자 중 한 남성이 여성의 가방을 붙잡고 돌려주지 않았다. 즉시 전 그들을 바짝 쫓아갔다. 안타깝게도 두 남자는 인근 공사장으로 데리고 가 수차례 폭행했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폭행 당시에 피해자는 소리를 지르고 있었지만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박수홍은 여자의 비명을 듣자 폭행을 제지했다. 갑자기 한 가해자의 주먹이 날라왔기 때문에 다친 오른 팔뚝을 심하게 부은 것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박수홍은 몸싸움을 계속적으로 했고 한 남자를 붙잡았습니다. 주변 시민들이 경찰에 전화를 했습니다. 남은 남자를 제압한 끝에 경찰에 붙잡혔다. 그 사건 이후 사람들은 피해자를 돕다가 죄를 뒤집어 쓰는 경우가 많다 보니 더욱더 타인의 일에 끼어드는 것을 꺼려지는 지적했습니다. 요즘 위급한 부상자를 방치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폭행을 받았던 여자를 도와준 박수홍의 일이 칭찬받을 만합니다. 그 사건 이후 박수홍은 내가 피하면 지금 그 여자가 생명위험에 처하고 있을 수 있다며 누구에게나 이렇게 하면 행복한 사회가 유지된다고 믿는다. 고 공개해 이목을 모았습니다. 다행히 박수홍의 상처가 크지 않아 출혈이 금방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에 따라 사건 발생 장소 인근 씨씨티비를 확인하는 한편 수일 내 가해자들을 불러 조사할 예정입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